베테랑의 한방, 롯데 자이언츠의 새로운 전설을 쓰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일 고척 스카이돔의 뜨거운 열기는 롯데 팬들의 긴장감과 간절함으로 가득 찼다. 전날 아쉬운 영 대 이 패배, 이어지는 주말 삼 연전. 롯데는 삼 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지만 사, 오 위와의 승차가 아직은 불안한 상황. 그 어느 때보다 승리가 절실했다. 롯데 팬들의 가슴 속에는 캡틴 전준우의 부재가 큰 아쉬움으로 남아있었다. 햄스트링 통증으로 연속 선발 제외, 베테랑의 빈자리가 더욱 크게 느껴지는 경기였다. 경기 초반 롯데의 흐름은 차갑게 식어갔다. 선발 나균안이 오 삼분의 이 이닝 이 실점으로 분투했지만 상대 키움 영건 김윤하에게 오 회까지 단 일 안타. 롯데 타선은 꽁꽁 묶였고 경기장은 불안감으로 뒤덮였다. 육 회 박승욱의 적시타로 한 점을 만회했지만 이어진 기회를 살리지 못한 채 역전에는 실패. 칠, 팔 회도 삼자 범퇴로 허무하게 무너졌다. 불펜진이 무실점으로 희망의 불씨를 지켰지만 승리는 멀게만 보였다. 초반 흐름은 절망 그 자체였다. 키움의 어린 에이스 김윤하는 거침없이 롯데 타선을 요리했다. 롯데는 안타 하나조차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하며 매 이닝이 답답함의 연속이었다. 마운드에서 분투하는 나균안의 눈빛, 하지만 득점 지원이 없으니 무거움이 더해질 수밖에 없었다. 팬들은 언제쯤 기회가 올까 손에 땀을 쥐고 지켜봤고 벤치의 선수들조차 표정이 굳어졌다. 희미한 빛은 육 회 박승욱의 적시타로 찾아왔다. 그러나 절호의 찬스에서 후속타가 터지지 않으며 롯데는 또다시 고개를 숙였다. 기회가 스쳐갈 때마다 팬들의 한숨, 중계진의 애타는 목소리가 경기장에 퍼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 하나 쉽게 포기하지 않았다. 롯데 특유의 끈질김이 마지막 희망의 불씨를 간직하고 있었다. 드디어 구 회 초 모든 팬들이 숨을 죽였다. 이 사 일, 이 루, 마지막 기회. 이 순간 벤치에서 일어선 한 남자. 바로 캡틴 전준우였다. 햄스트링 통증에도 불구하고 단 한 타석을 위해 나선 전준우. 상대는 키움의 마무리 투수 주승우, 백사십구 킬로미터 퍼 아워 강속구에 쉽지 않은 승부가 예상됐다. 십 구까지 이어진 숨막히는 승부. 볼카운트 풀, 수차례 파울로 끈질기게 버티던 전준우는 마침내 예곽 높은 코스로 들어온 강속구를 받아쳐 깨끗한 중전 적시타. 모든 관중이 일어나 환호했다. 이 대 이, 극적인 동점.
이것이 바로 베테랑의 힘, 롯데의 자존심이었다. 운명의 구 회, 상황은 극한으로 치달았다. 롯데는 이미 두 번의 아웃카운트를 내주며 벼랑 끝에 몰렸다. 많은 팬들이 여기까지인가 라며 포기할 뻔한 바로 그때 벤치에서 전준우가 등장했다. 마지막 한 방, 캡틴에게 맡긴다. 경기장의 분위기가 술렁였다. 주승우의 강속구에 전준우는 끈질기게 파울로 맞서며 마치 이 순간을 위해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는 듯했다. 십구. 마침내 터진 한 방은 롯데 팬들은 물론 키움 팬들까지 모두 감탄케 한 순간이었다. 인생 경기란 이런 것, 이사 일, 이 루에서의 동점 적시타, 이 짜릿한 드라마는 오직 극한의 상황을 이겨낸 자만이 쓸 수 있는 각본이었다. 전준우의 집념, 한 타석의 모든 것을 건 베테랑의 품격은 야구의 진짜 매력을 보여줬다. 기세가 오른 롯데. 계속된 이사 일, 삼 루에서 또 다른 베테랑 김민성이 타석에 들어섰다. 김민성은 강한 집중력으로 결코 쉽지 않은 공을 받아쳐 역전 일 타점 적시타. 순식간에 삼 대 이, 롯데가 역전에 성공하는 순간 롯데 팬들은 물론 현장 중계진도 목소리를 높였다. 이것이 롯데의 뒷심이다. 구 회 말 마무리 김원중이 무실점으로 깔끔하게 경기를 마무리하며 승부의 마침표를 찍었다. 경기 후 전준우는 공식 인터뷰에서 벅찬 감정을 드러냈다. 타석에 들어갈 때 그냥 쳐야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주승우 투수의 빠른 공에 초점을 맞췄고 십 구까지 가면서 타격 밸런스가 좋아졌어요. 조금만 실투가 오면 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결과가 나와서 기쁩니다. 이어 몸 상태는 많이 괜찮아졌고 내일부터는 선발로도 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팀 모두 베테랑과 어린 선수 모두가 각자의 위치에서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해요. 특히 김민성이 정말 큰 역할을 해줬습니다. 라고 동료를 치켜세웠다. 전준우는 또 이날의 역전승이 갖는 의미에 대해 강조했다. 오늘은 정말 큰 경기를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연패에 빠졌다면 팀 분위기가 가라앉았을 텐데 이 승리를 계기로 좋은 흐름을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김태형 감독 역시 경기 후 승부처의 전준우, 김민성 두 베테랑이 제 역할을 해줬다. 어려운 경기였지만 모두의 집중력과 투지가 만든 값진 승리였다며 선수들을 격려했다. 전준우는 경기 내내 팀을 응원하며 벤치에서 동료 선수들에게 경험과 노하우를 전했다. 비록 햄스트링 통증으로 라인업에서 제외됐지만 단 한 타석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베테랑의 집중력이야말로 후배들에게 귀감이 됐다.
오늘의 승리는 단순한 한 경기의 승리가 아니다. 롯데는 삼 위를 확고히 하며 사, 오 위 그룹과의 격차를 더 벌렸다. 더 나아가 앞으로 남은 시즌을 바라보는 롯데 팬들에게 우리는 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다. 전준우와 김민성, 그리고 롯데의 젊은 피들이 함께 써내려갈 또 다른 전설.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진 이 감동의 드라마는 분명히 올 시즌 롯데 야구의 한 획을 긋는 명장면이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이 승리는 롯데를 사랑하는 모든 팬들에게 바치는 선물이다. 어려울 때일수록 함께 뭉치는 팀, 작은 기회 하나를 놓치지 않는 집중력, 그리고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끈기. 이 모든 것이 오늘 경기에서 빛났다. 앞으로도 롯데 자이언츠가 끝까지 도전하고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팬 여러분의 끊임없는 응원과 사랑을 부탁드린다. 지금까지 롯데 자이언츠의 짜릿한 역전승, 그리고 베테랑의 저력을 전해드렸습니다. 이 기적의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영광입니다. 롯데의 다음 경기도, 다음 승리도 ProAction Spot 유튜브 채널에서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야구를 사랑하는 팬이라면 놓치지 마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감동과 현장 소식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ProAction Spot이었습니다.